복된 소식 아름다운 소리 AM 1590 KHz 시카고 기독교 방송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7일 월요일 KCBS 헤드라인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의 개인 변호사인 루디 줄리아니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줄리아니는 확진 판정을 받은 후 어제 트윗을 통해 훌륭한 치료를 받고 있다며 기분이 좋다, 빨리 쾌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줄리아니는 조지타운 대병원에 입원했었고 어떤 치료를 받고 있는지는 구체적으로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지난달 20일엔 줄리아니의 아들이자 백악관에서 일하는 앤드류가 코로나19 확진 판정을 받은 바 있습니다. 앞서 트럼프 대통령은 어제 트윗을 통해 줄리아니의 확진 소식을 전하면서 빠른 회복을 기원했습니다. 현재 감염자 중에는 마이크 펜스 부통령의 비서실장, 호프 힉스 백악관 공보비서관, 스티븐 밀러 백악관 선임보좌관과 트럼프 선거대책본부장, 공화당 전국위원회 위원장 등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세가 급증하는 가운데 캘리포니아에서는 어젯밤부터 외출 금지 명령이 발동됐습니다. 대상은 총 인구 3,900만 명 가운데 85%인 약 3,300만 명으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을 막고 의료체계 과부하를 막기 위한 조치입니다. 개빈 뉴섬 주지사는 지난 3일 캘리포니아를 5개 지역으로 나뉜 뒤 중환자실 운영 여력이 15% 아래로 떨어지는 지역에는 자동으로 외출 금지 행정명령이 발동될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캘리포니아 주당국은 어제 기준으로 주에서 인구가 가장 많은 지역인 서던 캘리포니아의 중환자실 운영 여력은 10.3%, 샌 호아킨 밸리는 6.6%로 떨어졌습니다. 어제 캘리포니아 신규 확진자가 3만 명에 가까운 기록으로 사상 최고치를 기록해 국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주 가운데 다시 1위로 올라섰습니다. 현재 미국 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누적 확진자 1,515만 9,525명, 누적 사망자 28만 8,906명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내년 1월 5일 치러질 조지아주 결선 투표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공화당 켈리 레플러 상원의원과 민주당 라파엘 워녹 목사가 토론을 펼쳤습니다. 레플러 의원은 트럼프 대통령의 근거 없는 선거 사기 주장에 동의하냐는 질문에 명확한 답변을 회피하면서 대통령은 모든 법적 소권을 갖고 있고 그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워녹은 레플러 의원이 합법적인 선거에 의심을 제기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지난 대선에서 조지아주에 과반 투표자가 없어 결선 투표를 해야 하는 상황에 있습니다. 조지아주 결선 투표에 두 석이 걸려있고 현재 민주당과 공화당의 상원 의석수는 48대 50입니다.
윌리엄 바 법무장관이 트럼프 대통령 임기가 끝나는 내년 1월 20일 이전에 사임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언론이 소식통들을 인용해 보도했습니다. 언론은 바 법무장관이 올해 안에 사임할 가능성도 있다고 전했습니다. 바 법무장관은 지난 1일 이번 대선 결과를 바꿀 투표 사기는 발견되지 않았다고 밝혀 트럼프 대통령과 갈등을 빚은 바 있습니다. 내년 초대 보건복지부 장관에 하비어 세베라 캘리포니아주 법무장관을 내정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언론은 바이든 인수위 소식통을 인용해 이처럼 전했습니다. 바이든이 베세라를 보건장관 후보로 공식 지명한다면 다소 예상외 인사가 될 전망입니다. 언론은 또 차기 질병통제예방센터 국장에 감염병 전문가 로셸 왈런스키를 내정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감염병 책임자인 왈런스키는 하버드 의학전문대학원 교수이자 에이즈 전문가입니다. 일리노이주 양로원은 지난 한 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로 480명이 사망해 신기록을 수립했습니다. 사망자들은 주로 시카고시 외곽의 장기 요양시설에서 발생했으며 프리츠커 주지사는 지난 금요일 장기 요양 사망의 급증을 억제하기 위해 무엇을 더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물음에 깊은 한숨을 쉬었다고 언론이 전했습니다. 한편 일리노이주 보건당국자는 주일인 어제 하루 동안 7,598명의 신규 확진자가 발생했고 사망 76명이 추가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누적 확진자 수 78만 7,573명, 사망자 14,116명을 기록하고 있고 하루 동안 79,538명을 검사해 확진율은 10.1%로 감소했습니다. Focus on the Family는 최근 보고서에서 전염병을 막기 위해 취해진 의무 봉쇄, 강제 원격 수업 등의 조치는 세계 경제 파괴, 중소기업 파산, 가족 재정 훼손, 연장자 고립, 학생의 학업, 예술 및 스포츠 프로그램 취소 등으로 이어지면서 전염병이 정신건강에 미치는 영향은 훨씬 더 치명적이고 해롭고 심각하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최근 일본에는 2020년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사람보다 10월 한 달 동안 자살로 사망한 사람이 더 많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일본 경찰청에 따르면 올해 코로나 바이러스로 사망한 사람이 2,087명이지만 지난 10월 한 달 동안 자살한 사람이 2,153명입니다. 특히 여성의 자살률은 지난 10월 이후 80% 이상 증가했다고 보고했습니다. Focus on the Family의 짐 데일리 회장은 전 세계적으로 여성의 27%와 남성의 10%가 팬데믹으로 정신건강 문제가 증가했다라고 밝혔습니다. 여성들에 의해서 최초로 완성된 듣는 성경이 공개됐습니다. 크리스찬 언론은 지난 4일 2018년 3월 요한복음을 시작으로 성경 전체를 12명의 다양한 배경을 가진 여성들의 음성으로 제작한 The Courage for Right Bible이 발표됐다고 보도했습니다. 프로젝트를 주도한 성경교사 앤 화이트는 남성들에 의한 가정폭력에 직면한 여성 수감자들과 함께 일한 후 영감을 받고 시작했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오디오 성경을 출시한 비영리 단체는 하나님의 말씀에서 찾을 수 있는 위안, 격려, 영감, 희망이 위기에 처한 보다 많은 여성에게 책장을 넘기지 않고 다가가길 희망한다고 밝혔습니다. 날씨입니다. 오늘 대체로 흐린 추운 날씨 보이겠습니다. 낮 최고 40도, 밤 최저 29도, 내일 대체로 맑고 흐리겠으며 낮 최고 41도, 밤 최저 33도, 수요일 대체로 맑겠고 일부 흐린 지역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52도, 밤 최저 32도, 목요일 대체로 흐린 날씨 보이겠고 한때 맑은 지역이 있겠습니다. 낮 최고 51도, 밤 최저 38도입니다. 지금까지 KCBS 뉴스 박상준이었습니다. KCBS 헤드라인 뉴스는 스마트폰 앱이나 웹사이트 kcbs1590.org에서 다시 들으실 수 있으며 유튜브에서 KCBS 헤드 뉴스를 검색하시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